지난 14일에 연예인 설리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가 고인의 안식을 빕니다. 악플러들과 언론들은 정말 잔인했습니다. 생전에도 일거수일투족이 가십거리로 소비되었던 이 불쌍한 여성 연예인은 그 죽음조차 하나의 이벤트처럼 생중계가 되었습니다. 한 연예 매체는 고인의 시신이 운구 차량에 실리는 모습을 모자이크만 한 뒤 단독으로 내보냈습니다. 또 어떤 매체는 비공개 지침을 어기고 고인의 빈소를 공개해 버렸습니다. 단독으로 말이죠. 또 어떤 스포츠 신문은 설리 씨의 사망 소식이 처음 전해진 지 20분 후에 익명의 설리 최측근의 말을 인용해서 가족들이 설리 자택으로 가고 있다는 보도를 단독으로 내보냅니다. 이게 단독을 붙일 만큼 그렇게 급박하고 세상에 반드시 알려내야 할 기사거리였을까요? 또 어떤 신문들은 설리 씨의 사망 소식을 속보로 전하면서 고인의 노출 논란 당시의 사진을 사용했습니다. 또 어떤 신문은 고인을 소개하면서 이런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노브라를 주창한. 한 인간의 죽음마저도 소비하는 언론, 정말 이것이 저널리즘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널리즘에도 윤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악플러들의 글은 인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악성 댓글은 살인 행위입니다. 악플러들, 또 기레기 언론들 정말 왜 이럴까요? 그들은 클릭수, 조회수 앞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어디 언론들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는 페이스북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개척하고 한 1년 정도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조회수 또 댓글수에 집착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사가 돼서 조회수 앞에서 살아야 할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할까? 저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대한 페이스북을 자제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소셜 네트워크나 인터넷을 멀리 하라고 얘기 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생각해야 합니다. 조회수 앞에서 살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살 것인가?
로마는 주 1세기 말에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복민들에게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게 하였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면 로마의 부와 권세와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른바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복음이었습니다. 로마의 압도적인 군사력과 막대한 반대급부 때문에 많은 도시들은 또 많은 민족들은 로마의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가이사 아구스도와 그의 후계자들을 신으로 받들어 섬겼습니다. 로마 황제 앞에서, 이것이 당시의 대세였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처음 받아보았던 2000년 전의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앞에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손해와 박해와 순교도 감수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그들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위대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생각이었고 삶의 태도였습니다. 로마 황제 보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 아닐까요? 오늘날 로마 황제는 어쩌면 클릭수나 조회수나 댓글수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조회수 앞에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앞에서를 헬라어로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코람데오라고 합니다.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우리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 말씀은 매일매일 밤낮으로 교회에 와서 살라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만이 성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에게는 그 어디나 성전, 그 어디나 하늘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십시다. 글을 쓰든지 또 말을 하든지 어떤 행위를 하든지 혹은 댓글을 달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처음 부른 찬송가 가사를 기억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처음 부른 찬송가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바치는 것이 예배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진리와 생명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생각을 표현하거나 우리의 삶의 어떤 행동을 할 때 원칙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은 진리와 생명이어야 합니다. 진리와 생명을 가치의 기준으로 삼고 좀 깊이 생각하고 글을 쓰고 좀 깊이 생각하고 말을 하고 댓글을 달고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유튜브나 루머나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나 심지어 언론 기사들을 볼 때에도 현혹되거나 맹신하지 말고 진리인가 진실인가를 물어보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깨어있는 민주시민이 되는 것, 그것이 진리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생명을 생각하고 생명을 귀히 여겨야 됩니다. 지난주 국정감사 기간에 모 국회의원이 인용한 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국 검찰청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검찰의 사명에 대한 글이 있다. 내용은 이렇다. 우리는 모든 사건 뒤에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면서 서로를, 동료를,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국민을 존경할 것이다. 여러분, 모든 사건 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사건 뒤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모든 뉴스 뒤에는 사람이 있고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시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자살은 죄다 라고 단죄해버리며 심판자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말고 생명 앞에서 안타까운 마음과 애도의 마음을 먼저 가지는 것이, 먼저 표할 줄 아는 것이 참 인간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신학교의 교훈이 이렇습니다. 사람이 되라, 신자가 되라, 그리고 목사가 되라. 여러분, 사람이 되고 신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되고 신자가 된 자가 목사가 되어야 되지 않고 직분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즉 진리와 생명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을까요? 우리에게 어떤 복을 베푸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오늘 말씀에 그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첫째, 우리에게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진리와 생명 앞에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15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아멘. 여기서 장막을 치다라는 것은 그들 가운데 거하신다는 뜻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성막을 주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 임재의 약속이며 상징입니다. 자, 성막과 성전이 하나님 임재의 그림자라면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 우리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서 거하심에라는 이 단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 요한계시록 7장 15절에 장막을 치시더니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심에 장막을 치시리리. 즉 하나님 앞에서, 즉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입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교회에 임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한 진리와 생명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자, 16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죽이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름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황제 숭배를 거부한 그리스도인들은 차별과 박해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1차 수신자는 요한 사도가 목회하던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방의 교회들인데, 이 소아시아 지방에서는 취직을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돈을 벌려면 조합과 길드에 가입해야 됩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제가 요한계시록 하면서. 그런데 이 가입 조건은, 조합 가입 조건이 간단합니다. 황제는 주요 그리스도라는 문서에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1년에 한두 번 정도 로마 황제 신전이 있는 곳에 가서 황제는 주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일단 우리나라 국기에 대한 맹세보다 짧잖아요. 황제는 가이사는 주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사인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일을 그리스도인들은 거부한 거예요. 왜? 우리는 황제 앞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대가는 정말 참혹했습니다. 가난과 굶주림과 목마름과 뜨거운 햇볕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 뜨거운 햇볕에 시달렸다는 것은 실제적인 이야기였다 그래요. 왜냐하면 로마 황제를 거부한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 즉 오늘날로 말하면 3D 업종에 종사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2000년 전 우리의 선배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 앞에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기꺼이 선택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늘에는 더 이상 주림과 목마름과 더위에 상하는 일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묘사하는데요. 지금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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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땅의 언어로는 천국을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는 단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림이 없고 목마름이 없고 추위나 더위가 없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일까? 천국은요, 맛있는 음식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음식 쓰레기가 없고요. 또한 비만이 없습니다. 그런 곳이 천국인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인가? 천국은 사시사철 꽃이 만발한 곳인데 비염이 없는 곳인 거예요. 제가 비염에 시달리니까 그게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 알죠. 언제나 사시사철 꽃이 가득한데 봄, 가을인데 비염이 없는 거예요. 또 천국에는 날마다 축제요. 정말 익사이팅한 일이 날마다 가득한데 질리지가 않는 거예요. 몸살 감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천국을 없고 없고 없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천국이라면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정말 가고 싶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셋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리와 생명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가? 세 번째 은혜는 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목자 되어 주심입니다. 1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말씀이 기억나십니까? 저는 시편 23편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어떤 동물학자가 그러던데요. 이 시는 말도 안 된대요. 왜 그러냐 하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하는 이 말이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이시고 나는 양이죠. 누이시며. 양은 안 눕는데요. 그렇습니까? 양이 누우면요, 죽었거나 미친 거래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약한 동물이 누워있는 걸 보셨습니까? 약한 동물은 잘 때도 서서 잡니다. 웅크리고 잡니다. 그럼 어떤 동물이 누워있는가? 강한 동물이 누워있어요. 여러분, 사파리 구경을 가시면 막 누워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바위 같은데. 진짜 배를 이렇게 보이고 누워있는 사자, 호랑이 이런 것들은 다 누워있어요. 그러나 약한 것들은 무슨 소리가 나면 자다가도 막 냅다 뛰기부터 합니다. 일단 뜁니다. 그래서 약한 놈들은 누워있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나는 하나님의 양, 그래서 나는 누워 잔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진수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재미입니다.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너 지금 잠이 오냐? 잠이 온다는 거예요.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나는 여호와의 양이니 나는 누워 잔다.
여러분께도, 저와 여러분께도 이러한 신앙의 진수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다 부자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믿어도 병도 들고 사업도 실패하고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환난이 와도 겁내지 않는 거예요. 누워 자는 거예요. 사람들은 얘기할 겁니다. 미쳤냐? 그런데 겁이 안 먹는 거예요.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고 나는 주님의 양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 나의 목자시니 나는 괜찮아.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은혜를 한번 다시 한번 경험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나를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리라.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리라. 그리고 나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여러분께서 이 소망으로 나아가시고 이 말씀의 축복을 직접 경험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신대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친구의 말을 들어도 위로가 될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부족한 목사의 말에 위로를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위로에도 우리는 그렇게 평안을 얻는데 주님의 위로는 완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께 이 은혜와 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라는 영화를 사모님과 함께 보셨대요. 남편 목사님은 영화를 보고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아, 이제 아내가 나한테 잘해주겠지. 그래서 사모님께 물었대요. 여보, 뭘 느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대답하더랍니다. 너무 남편만 보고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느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하되 너무 아내만 보지 마시고 너무 남편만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다. 사람 앞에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십시다. 조회수 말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의 세 가지 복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에게 주신 세 가지 약속이 뭐예요? 첫째, 임재하심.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임마누엘을 경험하십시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보호하심. 그리고 무엇입니까? 목자 되심입니다. 임재하심과 보호하심과 목자 되심을 삶에서 체험하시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